네, 오늘은 십이 일 삼 주차 삼 주차 네, 마지막 운동 날입니다. 오늘 또 body check 운동 끝나고 할 거고요. 그래서 이 주차랑 일 주차랑 비교했을 때 몸이 얼마나 바뀌었을지 어, 사진을 통해서 한번 보면 될 것 같고, 어, 오늘은 피티 수업을 미리 예약을 못해서 개인 운동으로 하려고 합니다. 그러면 오늘도 열심히 밀고 당기고 하고 오겠습니다. 화이팅! 네, 여러분, 오늘도 운동 끝나고 나왔습니다. 어, 약속 있어서 옷 갈아입었고, 네, 지금 약속한 장소로 가고 있고요. 어, 삼 주차 마지막 날 운동 이렇게 끝이 났는데, 네, 아까 주차 위반, 위반 단속이고, 어쨌든 보행자 사고, 어쨌든 오늘 <laughs> 어, 개인 운동 했거든요.
주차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. 보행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
아, 나름 열심히 했는데 운동 끝나고 나서 안타까운 소식은 이제 거울에 이제 있는 제 모습을 body check를 한단 말이에요. 얼마나 변했는지. 아, 근데 사진을 찍어도 찍어도 몸이 좋아진 것 같지가 않더라고요. 그게 너무 좀 슬픈 소식이지만 어쩌겠습니까. 그래도 열심히 해야죠. 그래도 조금씩 조금씩 좋아지고 있다고 믿으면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네, 그럼 마지막으로 body check한 사진 보여드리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